안녕하세요. 오늘은 칼 구스타프 융의 분석 심리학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개념인 개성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나는 과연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해보신 적 있나요? 융은 이 질문이야말로 인간이 평생 걸쳐 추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보았습니다. 개성화 과정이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융에 따르면 개성화 과정은 의식과 무의식의 통합을 통해 진정한 자기를 실현해가는 심리적 발달 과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성취나 사회적 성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 안에 숨겨진 모든 측면들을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온전한 인격체로 성장하는 것을 말해요. 융은 이 과정을 자아실현이라고 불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아가 아닌 자기의 실현이라는 점이에요. 자아는 의식적 인격의 중심이지만 자기는 의식과 무의식을 포함한 전체 인격의 원형입니다. 개성화 과정은 크게 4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페르소나의 인식과 극복입니다. 페르소나는 우리가 사회에서 쓰는 가면입니다. 직업적으로의 모습, 부모로서의 모습, 친구로서의 모습 등이 모두 페르소나입니다. 개성화의 첫 단계는 이러한 페르소나가 진정한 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페르소나를 자신의 정체성으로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두 번째 단계, 그림자와의 만남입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자신의 어두운 면들입니다. 질투심, 분노, 이기심 등 부정적으로 여겨지는 감정과 충동을 여기에 넣습니다. 개성화 과정에서는 이러한 그림자를 부정하거나 투사하지 않고 자신의 일부로 인정하고 통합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 아니마, 아니무스의 대면입니다. 아니마는 남성의 무의식 속 여성의 측면이고 아니무스는 여성의 무의식 속 남성의 측면입니다. 이들은 대개 이성에 대한 투사나 환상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진정한 개성화를 위해서는 이러한 내적 이성상을 인식하고 통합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 자기의 실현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우리 모두 대립되는 요소들이 통합되어 전체성을 이루는 단계입니다. 융은 이를 자기 실현 또는 전일성의 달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개성화 과정의 특징들. 개성화 과정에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먼저 평생에 걸친 과정이라는 거예요. 융은 개성화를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고 중요한 것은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했어요. 둘째, 개별적이고 고유한 과정이에요. 각자의 개성화 과정은 독특하고 다른 사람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할 수가 없습니다. 셋째, 대립의 통합입니다. 선과 악, 의식과 무의식, 남성성과 여성성에 대립되는 요소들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통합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집단과의 분화가 필요합니다. 집단의 가치와 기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고유한 길을 찾아야 합니다. 현대적 의미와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날 개성화 과정의 개념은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SNS와 외적 성취에 매몰되기 쉬운 현대 사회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묻는 것은 더욱 절실해졌습니다. 개성화 과정은 단순한 자기 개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모든 면을 수용하고 내적 갈등을 통합하고 고유한 존재로서의 자신을 실현해가는 깊이 있는 여정입니다. 융이 말했듯이 당신의 비전이 명확해질 때는 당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볼 때입니다. 밖을 보는 자는 꿈을 꾸지만 안을 보는 자는 깨어납니다. 진정한 개성화란 바로 이렇게 내면을 들여다보고 깨어나는 과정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